네, 2024년 고2 3월 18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자, 둥근 의자 3개와 자, 사각 의자 3개가 교대로 있습니다. 자, 1학년이 2명, 2학년, 3학년도 각각 2명씩 있어요. 가나 조건을 만족하도록 이제 앉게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2학년 학생은 어디에만 앉을 수 있다? 사각 의자에만 앉을 수 있다. 같은 학년은 서로 이웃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2학년이 나왔으니까 우리 먼저 2학년부터 앉혀보자고, 2학년부터. 자, 지금 이제 동그라미, 자, 네모, 동그라미, 네모, 동그라미, 네모인데, 자, 요 2학년 학생은요, 자, 밑줄 그어주세요. 사각 의자에만 앉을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만 앉을 수 있는 거죠. 자, 이 사각 의자에 쌤 번호를 붙여볼게요. 1, 2, 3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자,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요, 2학년 아이들. 자, 2학년 아이들이, 자, 어떤 의자에 앉을 수 있냐? 자, 1하고 2라는 의자에 앉을 수 있을 것이고요. 자, 그리고 2하고 3이라는 의자에 앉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1하고 3이라는 의자에 앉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경우. 자, 두 번째 경우, 세 번째 경우가 되겠죠. 자, 물론 만약에 1하고 2라는 의자를 선택을 하면 경우의 수는 두 가지입니다. 자리 바뀔 수 있으니까 2학년 학생들 자리 바뀔 수 있죠. 두 가지. 여기 두 가지, 각각은 두 가지예요. 자, 그래서 우리 1번 케이스부터 한번 볼 건데요. 자, 지금 이제 의자를 이제는 구분 없이 6개라고 이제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인데, 자, 여기에 2학년 학생이 앉았습니다. 자, 여기면 어딥니까? 여기 앉았다는 소리죠. 자, 여기는 지금 자리가 정해졌고, 여기도 지금 자리가 정해진 거예요. 자, 그럼 요 빈자리에 이제 1학년하고 3학년을 앉으면 되는데, 이제 같은 학년이 이웃하면 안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에서 반대되는 경우, 이웃하는 경우를 빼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2학년은 앉았습니다. 그러면 1학년 2명, 그리고 3학년 2명을 이 나머지 이 네 자리에 앉게 되는 모든 경우의 수는 4팩토리얼이잖아요. 자, 그 중에서 이웃하는 경우를 빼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웃한다는 것은 1학년이 이웃할 수도 있겠죠. 자, 또는 2학년이 이웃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는 요것만 구한 다음에 곱하기 2만 하면 돼요. 왜냐면 1학년도 2명이고 3학년도 2명이기 때문에 여기 3학년이네요. 요것만 잘 구한 다음에 요거는 곱하기 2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1학년이 이웃하는 이제 경우는 여기 1학년 아이들이 자, 여기 앉으면 되잖아요. 여기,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앉히는 경우가 얼마입니까? 2팩토리얼 자리 바꾸는 것까지 생각해 주셔야죠. 그래서 2팩토리얼이 될 것이고, 그럼 1학년 학생들이 여기 앉았다. 그럼 3학년은 여기 앉으면 되죠. 그래서 3학년이 앉는 경우 2팩토리얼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3학년이 이웃하는 경우도 얘랑 똑같겠죠. 그래서 곱하기 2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자, 4 factorial은 24죠. 거기에서 8을 빼게 되면 16개가 되고요. 자, 이때 2학년이 여기 앉는 경우에서 두 가지라고 했기 때문에 곱하기 2를 해주셔야 돼요. 2학년 두 가지, 1학년하고 3학년은 16가지 계산하면 32가지가 나오죠. 자, 이제 두 번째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체크해 주시고 2번, 3번 자리에 여기하고 여기죠. 네모 자리 말하는 거야. 자, 여기에 지금 여기 요 자리하고 요 자리에 지금 2학년이 앉았습니다. 2학년이 앉았어요. 자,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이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거든요. 이 4 factorial 빼기 마찬가지입니다. 1학년이 이웃하는 경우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2만 해주시면 돼요. 아셨죠? 자, 그러면 1학년이 이웃하는 경우는 자, 보세요. 자, 요렇게 이웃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요렇게 이웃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먼저 이거부터 보죠. 요렇게 이웃했다라고 치자. 그럼 마찬가지 자, 서로서로 자리 바뀌는 것까지 생각해 줘야 되니까 2 factorial이 될 겁니다. 요 자리. 자, 그럼 나머지 두 자리에는 3학년이 앉으면 되니까 다시 2 factorial 해주면 되겠죠. 자, 또는 뭐예요? 자, 또는 1학년 학생들이 어디에 앉을 수 있어? 요렇게 이웃할 수 있겠죠. 그지? 자, 그러면 얘랑 똑같은 경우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2팩 곱하기 2팩이 될 거예요. 자, 계산하면 몇 개입니까? 요게 1학년이 이웃하는 경우야. 자, 3학년도 똑같다라고 했죠? 곱하기 2 하는 거 빼먹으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제 24에서 자, 여기 이제 4고 얘도 4고 8입니다. 곱하기 2를 하면 16이 되겠죠. 그래서 8개인데 자, 여기 2학년이 앉는 경우에서 두 가지도 같이 곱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8 곱하기 2는 자, 16이 되는 거죠. 자, 이 세 번째 경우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이 세 번째 경우도 자, 그려보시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 1번하고 3번 자리에 앉았어요. 그러니까 요 자리하고 요 자리에 앉은 거죠. 자, 그래서 지금 2학년이 여기 앉고 지금 여기 앉았단 말이에요. 그럼 얘랑 경우의 수가 똑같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1학년이 이웃하는 경우는 여기, 그죠? 얘랑 똑같죠? 여기. 자, 또는 요거였잖아. 여기 똑같죠? 그래서 얘랑 경우의 수가 똑같이 나올 것이다. 여기도 16가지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는요. 이제 32, 16, 16을 모두 더해 주시게 되면은 예, 정답은 1번이 되겠죠.